네.
오늘은 저희가 한남 뉴타운을 돌아봤는데 설명을 좀 더 해드리려고 이렇게 그렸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한남 뉴타운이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한남 더힐이고요.
네.
나인원이에요. 나인원 이름이 한남동 91번지여서 나인원으로 지은 거라고 하고요.
네.
여기가 유엔빌리지예요. 여기가 유엔빌리지고요. 아까 저희가 둘러봤던 유엔빌리지가 딱 한강에서 잘 보이죠.
네.
바로 앞에 한강 조망이 되고 유엔빌리지의 가장 메인 지역은 이 중간쯤입니다.
네.
언덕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 여기 푹 꺼져 있는데 땅이 지대가 낮아가지고 여기는 소음과 분진이 많아요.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여기가 40억에서 60억대 빌라들이 많다면 여기는 10억대에서 20억대 빌라들이 주로 포진을 하고 있고요.
네.
유엔빌리지는 길이 이렇게 있어요. 한남 더힐이 여기 있고요. 아까 우리가 둘러봤던 상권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나인원 뒤에 상권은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흐르고 있어서 여기서 이태원으로 이렇게 통하는 길이 있고 더 가면 이제 뉴타운인데요.
네.
보시다시피 한남 뉴타운은 배산임수예요. 여기가 딱 강이 흐르고요. 한강이. 이게 남산이에요. 그거는 더힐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같은 용산구 한남동인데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면 오지구 같은 경우는 용산민족공원 옆에는 캠프킨 부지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유엔사 부지 개발 예정인 일레븐 건설에서 1조 넘게 준 금액에 이제 매입을 한 부지가 있는데 여기다 이제 주상복합 앤드 오피스 호텔 이렇게 개발이 들어갈 거로 돼 있고요.
네. 호텔. 네.
서울숲의 7배 정도 부지의 공원이 들어올 거고요. 용산 민족공원을 중심으로 이 주변에 둘러싸인 아파트들이 상당히 수혜를 볼 거라고 생각이 되는 곳이에요. 용산 민족공원은 가장 사업이 지금 빠른 게 저랑 영정씨가 둘러본 3지구고요.
3지구. 네.
3지구는 2019년 3월에 사업시행 인가가 났고, 그래서 어쨌든 얘는 사업시행 인가가 나서 조합들이 반발이 많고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지만 아마도 그냥 진행될 것 같죠?
네.
그쵸?
이제 뉴타운 같은 경우 한 20에서 25년 걸리는데 이번에 안 나면 25년에도 못 할 수도 있어요. 2003년에 처음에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2003년에 지정이 됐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좀 스피드를 내자라는 게 좀 더 의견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높이 못 올리는데도 비싼 거죠. 여기는 성수 전략정비구역 같은 경우 높이 올리는데도 그 가격인 거고, 이번에 3지구 사업시행 인가가 났기 때문에 사업시행 인가가 나게 되면 그 다음에 시공사를 선정하게 되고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되게 되는데, 아까 전에 저희가 얘기한 고급화를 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었는데, 고급화가 되지 않으면 사실 지금 이걸 평당 1억 정도 하죠.
그렇죠. 네. 시공사 선정하죠. 네. 네.
지금 토지지분 평당 1억 정도 하는데 그 정도 투자를 하고 크게 수익을 내기는 좀 쉽지 않을 거다라는 게 대세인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렇죠. 그렇죠. 투자 메리트가 굉장히 떨어지죠.
네. 건폐율뿐만 아니라 여기에 들어서는 세대수의 83% 정도가 이제 중소형 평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급평형 40평형, 34평 이하고요.
네. 34평형 이하. 네.
그리고 43평 이하가 95%입니다.
네.
그래서 고급화에는 아마 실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0% 이상 임대주택을 의무적으로 짓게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앞으로 재개발을 할 지역에 사업성이 과연 있는가?
땅값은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아파트 값은 그 땅값이 올라가는 거 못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계속하는 그 주택 사업들이 과연 메리트가 있을까?
2, 4, 5지구 같은 경우 어때요?
이 지구 같은 경우는 여기가 바로 위에가 이태원역이에요.
네, 여기가 이태원역입니다.
네, 이태원역이다 보니까 이태원역 쪽 근처에 있는 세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반대예요.
이태원.
이제 3지구처럼 다 주택가가 막 이렇게 험난하게 있고 이런 게 아니라 평지도 많아요.
네, 2지구는
그러다 보니까 이 지구는 반대 세력도 굉장히 많아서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4지구가 더 빠를 것 같아요.
4지구가
네, 왜냐하면 2지구 같은 경우는 너무 이권이 많아요.
상가가 많아서 그런 거죠.
그렇죠. 상가가 너무 많으면 지금 안 그래도 임대차 보호법 강화되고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은데 여기는 진짜 치열하게 싸울 수밖에 없는 지역이에요.
네네네네. 서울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핵심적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성수 전략정비구역, 하나는 한남 뉴타운, 하나는 흑석 뉴타운 이렇게 보는데, 흑석동은 그래도 뭐 성수랑 한남만큼 못 갈 것 같고, 거기는 그래도 성수 전략정비구역, 거기는 이제 고층 아파트 트리마제나 이런 것들 고층으로 올라갈 것 같고, 그리고 땅으로 봤을 때는 가장 좋은 땅이 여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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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이거 최고죠.
서울의 넘버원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그렇죠.
한때 뉴타운 얘기가 나오고 이제 재개발 얘기가 나왔을 때 강남을 과연 넘어설 것인가 말 것인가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을 정도니까, 근데 그건 뭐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하지만, 2지구랑 4지구 같은 경우는 3지구는 워낙 여기서 세대수도 많고 크고 뭐 하는 그런 이슈가 있었고, 2지구 같은 경우는 그 보광초등학교 뭐 이런 이슈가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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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이슬람 사원.
네, 이슬람 사원하고 보광초등학교 2지구가 진행이 되면서 보광초를 끼고 사업 진행을 할 것이냐 빼고 할 것이냐 가지고 막 왈가불가하다 결국 빼고 하는 걸로 이게 결론이 나가지고 이제 사업 시행 인가를 내년 3월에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조합에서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 내년 3월에 될지 모르겠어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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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기도 반대가 심해가지고 75%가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75%가 돼야 되는데 저는 상가 비율이 25% 넘을 것 같은데 저는.
네네네네. 네.
왜냐하면 여기가 아까 전에 말했던 그 상권 중에 퀴논길이라고 하는 그 길까지 연결돼 있어요.
네네. 아, 거기까지.
그러니까 아예 이태원역 근처까지 연결돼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태원역 근처에 있는 상가를 가지고 계신다고 하면 뉴타운 당연히 반대하죠.
아. 난 반대하지. 그렇지.
네, 그렇죠.
귀한 동안 장사를 못 하는데. 그 4지구 같은 경우가 좀 더 빠르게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5지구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한남 뉴타운에서 제일 사업성이 높은 곳은 5지구란 말이죠.
네, 맞아요.
왜냐? 5지구는 다 가지고 있어요.
한강변. 맞아요.
용산 민족공원, 이제 성수동에도 제일 비싼 데가 서울숲 근처예요. 서울숲에서 멀면 삶의 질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국가의 세금으로 관리해주는 공원이 있느냐 없느냐 굉장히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이 커요. 특히나 아이를 키우는 집 같은 경우에.
그렇죠.
그렇죠?
숲세권이라는 말도 있고 공원세권 뭐 이런 얘기가 많아요.
예. 네네네.
그 정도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네네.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이용할 수 있으면서 한강 조망이 돼요.
네, 최고죠.
3구역 같은 경우는 한강 조망이 이 일부 세대만 돼요.
일부만 되고.
여기 앞에.
네,
4세대도 여기 일부 세대만 되겠죠.
네,
나인홀 한강 조망 안 되고 더일도 안 돼요.
네,
근데 여기는 한강 조망이 되면서 반포대교랑 가깝잖아요.
네,
근데 한남대교와 가까운 것보다는 반포대교와 가까운 게 더 좋아요.
그렇죠.
안에 잠수교가 있거든요.
네,
잠수교를 통해서 한강공원을 바로 갈 수 있어요.
반포 한강공원 최고죠.
그렇죠. 반포한강공원이 제일 좋거든요.
네, 맞아요.
서울에서. 제일 쾌적하고.
네,
바로 반포한강공원을 갈 수 있으면서 용산 민족공원과 한강뷰가 다 돼요.
네,
근데 오지구는 <laughs> 이 망할 놈의 변전소 이게 하나가 있고, 이거 보상 문제 쉽지 않을 거고요.
그렇죠.
또 하나는 조합 비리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조합비리가 엄청 심각.
그래서 조합원들끼리 막 미친 듯이 싸우더라고.
그게 저게 돈이 많이 걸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업성이 그만큼 좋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큰 국가에서 관리해주는 공원이 서울의 핵심 지역.
네. 네.
결국 서울의 핵심 지역은 한강이거든요.
그렇죠.
한강에서 벗어나면 의미가 없어요. 이제 서울의 부는 다 한강으로 모이게 돼 있다.
부뿐만 아니라 2010년도부터 상권이 커진 데를 생각을 해보면 홍대, 그 다음 이태원, 그 다음에 성수동 다 한강 라인을 따라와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부뿐만 아니라 상권, 그 다음 모든 중심이 사실 한강 중심으로 모이고, 강남 같은 경우도 예전에 남쪽도 되게 좋았는데, 네, 요즘에는 다 북으로 가잖아요.
네네네. 대치동, 개포동, 그렇죠. 네.
북으로 가는 이유가 한강이랑 접근성이 가장 중요한.
네네. 그래서 결국은 이쪽으로 모일 수밖에 없고, 그 모인 한강 주변에 있는 데 중에서 여기만큼 좋은 땅이 있을까 보면 거의 없다라고 봐요.
없죠. 예, 저도 없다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거의 없다라고 봐요. 개략적으로 이렇게 훑어봤는데 5구역이 이슈는 변전소 문제가 있고, 그리고 조합 내부의 어떤 갈등과 이런 것 때문에 늦어지고, 2구역 같은 경우는 아까 영정 씨가 얘기한 대로 상업, 상인들이 많아서 좀 늦어질 가능성이 높고, 4지구가 그나마 좀 더 빨리 갈 것 같은데 크게 진척사항은 안 보이고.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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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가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는 게 대부분 다 단독주택들이 많고, 예, 지분 쪼개기가 좀 덜 돼 있어요.
4구역이?
네, 그래서 조합 인원이 적어요.
4구역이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를 좀 대비를 했을 때,
저희가 뉴타운 이렇게 둘러봤어요.
네,
각각의 이슈들을 간략하게 짚어봤고, 사실 한남 뉴타운은 네이버 뉴스나 다음 뉴스 같은 데다가 한남 뉴타운 3구 이렇게 치시면 기사가 한 6년치, 7년치 기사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네, 네, 네. 아, 너무 많아요.
근데 그거 읽어보시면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고요.
네,
이 방송을 보시더라도 이후에 진척되는 상황이 더 중요해요.
맞아요.
저희는 지금 예측을 하는 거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지만, 앞으로 3구역의 사업시행 인가가 난 3구역이 어떻게 될지, 얘네들은 사업시행 인가를 언제 받을지, 그리고 받을 때 건폐율을 얼마나 가져가고 층수를 얼마나 높이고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정이 될지 너무 많아요, 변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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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는 좀 조심해서 투자를 하시고, 그리고 저라면 지금 3구역 이런 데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먹을 게 없어요. 제가 다 계산해봤거든요.
네, 맞아요.
평당 얼마에 들어가서 금융비용 얼마에 리스크 비용 얼마에 딱딱 계산해보니까 계산을 많이 해봤는데 답이 없어요, 답이.
네,
그래서 많이 못 먹을 것 같고, 어쨌든 한남동의 가장 큰 문제가 그거예요. 한남동이 있고 나인은 다 좋아요. 그리고 유엔빌리지도 있고, 여기 위에 가면 이태원동 재벌 회장님들 사는 동네가 다 여기 있어요.
맞아요.
여기 우리나라의 최고 부자들이 다 여기 몰려 사는데, 이 부촌 벨트가 형성이 돼서, 그러니까 이 부촌 벨트가 있는데 여기 제일 큰 문제가 여기 낙후된 지역이 너무 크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다 갈아엎어지면 이거 완전히 새로운 세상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한남동은 앞으로도 좋아질 것 같은데, 그럼 이제 더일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 아까 둘러본 유엔빌리지가 있긴 있어요.
네,
그리고 나인원 한남이 새로 들어왔고요.
네,
유엔사 부지가 개발이 돼요.
네,
나인원 한남이 토지 매입 비용 6,200억인가 그래요.
네, 맞아요.
근데 금융 비용 합치면 더 크겠지만 근데 매입 비용은 그래요. 그리고 이제 HUD에서 분양을 못 받, 이제 분양 보증을 못 받아서 이제 임대후 분양으로 전환을 했죠.
네, 네,
유엔사 부지 토지 매입 비용 1조 500억인가 그래요.
네.
그럼 여기는 완전히 고급화하지 않으면 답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요렇게 부촌벨트, 그러니까 뉴타운 사이에 있잖아요.
네.
뉴타운이 이 사이에 있는데 뉴타운도 어느 정도 중상층 이상, 그리고 가격도 강남까지는 못 가겠지만 반포까지는 못 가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해보고, 유엔사 부지, 나인원, 더일, 유엔빌리지, 주택가들, 그리고 수성구 부지 개발, 요렇게 묶어서 한남동의 부촌벨트가 형성되지 않을까.
네. 네. 저도 그거는 거의 같은 생각이고요.
아, 네네.
이 사실 뉴타운에서 부촌벨트에 낄 수 있는 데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나마 5구역?
5구역.
네, 그나마. 근데 5구역은 진짜 언제 될까요?
근데 지금 뭐 그림조차 5구역은 뭐 지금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 그 정도인데, 그러니까 딱 여기 선이 딱 그어질 것 같아요.
네네네. 5구역. 유엔빌리지. 아,
라인원까지 선이 딱 그어져가지고 동과 서로 나뉘는. 네.
유엔사 부지에 호텔하고 상업지구 위주로 개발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아, 근데 여기가 그래도 용적률 600% 나오니까. 네, 상업지역이어서 그것 때문에 좀 투자 비용을 좀 비싸게 한 것 같긴 한데.
상업지구예요, 여기가? 아, 상업지구구나. 재밌는 게 나인원 한남 토지비가 6,200억이에요.
네. 네.
얘는 1조 500억이고.
네.
근데 얘가 훨씬 먼저 샀어요.
그렇죠.
그리고 얘는 이제 이종 주거지역이랑 그렇게 묶여있고 얘는 상업지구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실질적으로 얘가 더 비싼 거예요.
네.
그러면 용적률 따져보면 얘가 더 비싼 거예요.
맞아요. 아, 그렇죠. 더 비싼 거죠.
그렇죠. 용적률이 얘 절반인데.
네. 네, 이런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호텔 같은 게 인허가가 안 나요. 그래서 저기는 이제 호텔 인허가가 나니까 호텔 겸 외국 같은 데 가면 뭐 IFC몰 주변에 있는 호텔과 뭐 이렇게 섞여 있는 약간 그런 거를 그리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고급 아파트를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여기 실제로 가보면 대로변도 시끄럽고 주변에 뭐 뉴타운 개발하면 더 시끄러울 거고, 난 바로 옆에 용산 공원에다가 뭐 경리단길 먹자 시끄러운 데 있고, 고급 주택을 산다고 할 때는 저기는 안 살 것 같다라는 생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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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오히려. 예, 예.
차라리 이쪽이 더 낫겠다.
환경이 또 좋다라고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서 차라리 상업부지가 낫지 않을까.
또 이제
예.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렇다 이런 느낌이고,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은 그래도 이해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있는 물건을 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좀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저도 이제 뉴타운을 공부를 해보면서 확실히 장기 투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투자 상품들이 있는데 장기 투자가 있고 단기 투자가 있다라고 볼 때 여기는 확실히 장기 투자거든요.
네.
네.
뉴타운은 리스크가 너무 많아요.
맞아요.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운때가 딱 맞아가지고 바로바로 진척이 돼야 이게 돈이 되지, 조금만 삐걱거리면 5년 할 거 10년 그냥 가요.
네. 네. 맞아요.
한남뉴타운 2003년에 <laughs> 뉴타운 지었는데 삽도 못 떴어요.
<laughs>
16년도가 삽도 못 떴어요 지금.
부동산은 무조건 바뀌지 않는 거 하나예요.
네.
위치. 로케이션은 안 바뀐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이 부촌 벨트가 형성이 될 것 같고 하나하나 완성되어가는 단계인 것 같고, 원래 한남동에 부자들이 많이 살았었고, 아까 저희가 유엔빌리지 여기를 걸었었는데 되게 뭐 매력 있는 빌리지, 말 그대로 빌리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정말 어느 정도 소득 수준이 있는 또는 뭐 되게 돈이 많으신 분들이 모여 사는 동네인데, 저는 이런 나인원이나 더일이나 이런 고급 아파트들이 많이 생길수록 여기에 대한 수요는 난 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저도 더 줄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점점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유엔빌리지는.
네. 네, 왜냐하면 불편하잖아요. 네.
어쨌든 뉴타운에 대한 이야기와 한남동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네. 다들 많이 한번 걸어가 보세요, 한번.
감사합니다. 네, 걸어가 보세요. 한남 뉴타운 깜짝 놀랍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걸어가면.
재밌습니다.